여러분, 안녕하세요. 수비대원 지비투씨 카와사키 Ayato입니다. 어디 보자. 어, 서류 정리, 임무 브리핑, 순찰 임무, 임무 시뮬레이션 및 준비, 야간 당직, 타 지역으로의 단기간 파견, 악당과 괴수 제압. 하, 여느 때처럼 수비대원으로서 해야 할 일들을 꾸준히 하다 보니 새해가 시작되고 나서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나갔네요. 물론 여러분들께서도 매일 바쁜 일상을 보내고 계시겠죠. 저희가 힘들지만서도 부지런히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은 대단한 일이기는 하지만 하루가 워낙 빨리 지나가다 보니 이러다가 곧 봄이 되고 여름이 찾아오고 반년이 지나면서 나중에는 한 해가 또 후딱 지나가 버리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답니다. 이미 충분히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 이 상황에 주기적으로 해야 하는 일이 또 하나 추가가 되면 여러분들께서는 주로 어떤 태도를 취하시나요? 그 일이 가족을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이라면 하, 그래도 당연히 해야지 라는 기분이 들면서도 한편으로는 조금 귀찮은 기분이 들 수도 있고, 자신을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이라면 잘 해보자는 마음가짐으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좀 지나면 에휴, 내가 도대체 이걸 왜 하겠다고 했는지 라는 후회가 들 수도 있고, 회사와 관련된 일이라면 온갖 불평을 늘어놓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평소에 해오던 업무들과 임무에 이런저런 다른 임무들까지 맡게 되어 매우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던 중에 십 일 전부터 매일매일 임해야 하는 또 다른 임무까지 맡게 된 상황을 겪게 되었답니다. 평소라면 하루를 마무리할 때마다 조용히 혼자서 한숨을 엄청 내쉬면서 속으로 불평을 좀 늘어놓았겠지만 이번 임무는 오히려 내가 맡게 되어서 다행이다 라는 안도감이 도중에 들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올린 기록들에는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짧은 격려와 위로의 메시지를 적어놨는데요. 이번 기록은 그냥 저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답니다 하는 정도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마지막으로 올린 기록, 열세 번째 기록에서 제가 한 신입 수비대원에 대해 짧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혹시 기억하고 계시나요? 작년 말까지는 그 신입 수비대원이 순찰 임무에 임할 때마다 저를 포함해서 다른 선임 수비대원 한 명이 꼭 동행해서 진행했지만 올해부터는 그가 혼자서 순찰 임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야간 당직 중에 악당이나 괴수들로 인해 긴급 상황이 발생했더라도 규정 때문에 그는 리인포스 컴퍼니 사무소에 대기하고 있었지만 이제는 이 신입 수비대원도 기본적으로 전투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또 곧 있으면 파라곤 사무소로부터 임무 지원 요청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늠름한 수비대원이 되기 위한 과정을 거치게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수비대장님께서 갑자기 저를 부르시더라고요. 그분의 사무실에 들어간 저는 수비대장님으로부터 그 신입 수비대원인 윌리엄 헌트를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지켜봐 달라는 임무 요청을 듣게 되었습니다. 임무 내용 중 하나는 윌리엄이 단독으로 순찰 임무에 임할 때 제가 좀 떨어진 거리에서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를 지켜보기입니다. 만약 그의 순찰 임무가 야간에 잡혀있거나 야간 당직을 서게 되는 날에는 저 또한 그날에 맞춰서 야간 당직을 서게 됩니다. 다른 하나는 야간 당직 중에 악당들이나 괴수들과 싸우게 되면 윌리엄의 전투 상황을 자주 살펴보기입니다. 근데 임무라기보다는 개인적인 부탁에 더 가깝다는 기분이 들어 저는 윌리엄이 걱정되십니까? 라고 여쭈어 봤습니다. 수비대장님께서는 과묵한 말투로 잘 해줄 거라 믿는다 라고만 대답하셨습니다. 에휴, 실은 걱정이 되니 잘 부탁한다 라는 의미였지만요. 작년 그날 이후로 윌리엄은 조금씩 자신감을 가지려 노력했고 변하고자 하는 모습도 보여줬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도 훌륭한 수비대원이 될 것이라는 믿음을 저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또 동시에 걱정도 되었기 때문에 당분간 더 힘들어질지라도 저는 이 임무를 수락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처음에는 잘 할 수 있겠지? 음, 너무 긴장해야 하지 않으면 좋겠네. 이런 마음으로 윌리엄의 순찰 임무를 지켜봤는데 나중에는 저의 괜한 걱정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게다가 그의 순찰 방식을 보면서 오히려 제가 더 배우게 된 상황이 되었고요. 이전에 저와 윌리엄이 같이 순찰 임무에 임했을 때마다 저는 어떤 방식으로 담당 지역을 순찰하는지 알려줬었는데요. 그가 혼자서 순찰 임무를 맡게 된 첫날에는 제가 알려준 방식 그대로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둘째 날부터는 보이는 골목마다 들어가서 구석구석 돌아다니다가 순찰 임무 종료 삼십 분 전에 나와서 큰 거리를 위주로 걸어다니면서 마무리 짓고, 다음 날에는 전날에 멈췄던 골목에 다시 들어가서 세세히 조사를 한 다음 또다시 큰 거리를 따라가면서 완료하는 방식으로 순찰 임무를 진행하더라고요.
게다가 골목 하나하나 돌아다닐 때에는 이따금씩 무언가를 메모를 하면서 혼잣말을 하기도 했고요. 음, 담당 지역을 아주 면밀히 순찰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한데 매일 그리 반복적으로 하면 다른 장소에 사고가 일어나서 시민을 최대한 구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나 괴수가 나타날 만한 징조를 미리 파악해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윌리엄이 무엇을 메모하고 말하는지 알아보기 위해 임무 진행 사 일째가 된 날에 멀리 있어도 보고 들을 수 있는 허스키 수인으로 변신하고 한스의 도움도 받으면서 파악해 보기로 했습니다. 윌리엄이 순찰 중에 했던 혼잣말은 주로 오, 이렇게 이어지는구나. 어, 여기는 막다른 길목이었으니까 이 골목을 지름길로 사용해서 악당을 이곳으로 몰아넣으면 쉽게 도망치지는 못할 수도 있겠다. 사람들 말로는 밤에 이 길목에서 가끔씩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 했어. 혹시 모르니 야간 순찰 임무 때는 여기를 꼭 거쳐가자. 지금까지 기록된 괴수 출현 데이터로 보면 이 구간에서 유독 자주 출몰했어. 여기는 매일 두 번 정도 순찰하는 곳이 좋겠다. 와 같은 말이었습니다. 윌리엄이 이런 치밀한 생각을 하면서 순찰 임무에 임했다는 점에 대해 저는 많이 놀라게 되었고 한편으로는 좀 부끄러움도 느꼈습니다. 저와 윌리엄의 순찰 방식이 많이 다르기는 하더라도 제가 순찰 임무를 대충 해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이 경험을 통해 그는 시간이 걸려도 일을 꼼꼼히 처리해 나간다는 점을 알게 되어서 그와 나중에 같이 순찰 임무를 맡게 되면 그에게 리드를 맡기고 옆에서 여러 가지를 배워보려 합니다. 다른 임무를 맡게 되었을 때는 준비 기간을 좀 더 충분히 잡고 서로의 의견을 더 많이 주고받을 계획이고요. 수비대장님으로부터 그 임무를 받은 이후 윌리엄의 야간 당직 근무가 잡힌 때는 이틀 전이었고 저도 그날에 맞춰 야간 당직을 같이 서게 되었습니다. 야간 당직 중에 악당들과 괴수들의 출현으로 인해 긴급 상황이 발생하기는 합니다만 그 빈도수는 거의 삼 주에 한 번 일어날까 말까 하는 정도입니다. <laughs> 그런데 긴급 상황이 발생한다면 인제 자신도 출동해야 하는 윌리엄에게는 그 빈도수마저도 많이 걱정된 모양인지 야간 당직 오 일 전부터 저에게 자신과 매일 전투 훈련과 시뮬레이션 훈련을 같이 해주기를 부탁하더라고요. 오 일이라 해도 그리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긴급 상황 때문에 윌리엄이 출동을 하게 되어도 너무 긴장하지 않도록 해주기 위해 그를 많이 도와줬습니다. 윌리엄도 검으로 싸우기 때문에 유용할 만한 검술과 기술들을 몇 가지 알려줬고요.
근데 일어날까 말까 하던 그 긴급 상황이 저희들이 야간 당직을 같이 서게 된 이틀 전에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이날은 도시 중심에 소형의 괴수들이 대량 출몰했고 최소 인원을 제외하고 모든 수비대원들이 출동하게 되었습니다. 저와 윌리엄 모두 파라곤님들을 지원하면서 괴수들을 처리하는 선두에 속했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전방에서 싸우고 윌리엄은 후방에서 지원하는 팀으로 나뉘어졌습니다. 수비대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는 윌리엄이 잘 싸우고 있는지 중간중간의 상황을 자주 확인했습니다. 그는 저와 달리 괴수에게 돌진해서 싸우지 않고 괴수의 공격을 받아쳐낸 다음 바로 반격을 해서 처리하는 스타일로 전투에 임했습니다. 게다가 제가 훈련 중에 알려준 검술과 기술들을 모두 사용해서 맞서기도 했고요. 비록 전투 중이었어도 윌리엄의 그 모습을 볼 때마다 그에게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다행이라는 안도감과 그는 분명 멋진 수비대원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들게 되었습니다. 엄청난 수의 괴수들로 인해 전투가 꽤 길어졌지만 그래도 저희는 이날 무사히 도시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전투가 끝나고 저는 윌리엄의 상태를 살펴보고 심각한 부상이 있는지도 확인하면서 그에게 용감히 싸워줘서 고맙다는 말과 잘하고 있다는 말을 전했습니다. 윌리엄은 제게 솔직히 겁이 많이 났지만 선배가 전방에서 싸우는 모습을 보고 선배에게 힘이 되고 싶다는 강한 마음이 생겨서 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이틀 전 오후 여섯 시부터 시작한 야간 당직이 종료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수비대장님의 호출로 그분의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그 임무를 진행한 지 구 일이 지났고 야간에 긴급 상황이 발생했으니 윌리엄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저를 불렀습니다. 수비대장님께서 그간 윌리엄의 상태에 대해 물어보시자 저는 그는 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잘할 것이고 분명 저희에게 큰 힘이 될 수비대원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확신에 찬 대답을 들으신 수비대장님은 평소에 과묵한 말투로 그럼 이 임무는 여기까지 해도 좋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처음에 말씀하신 기간이 될 때까지 계속 진행하겠다고 대답했습니다. 아, 물론 피로를 생각하면 바로 그만두고는 싶지만 윌리엄이 앞으로 어떻게 더욱 멋지게 성장할지 최대한 가까이서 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에이스 수비대원으로 선택되지 않을까 합니다.